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더 구 장 이십 절부터 십 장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오늘 이제 에스더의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어, 이미 대적들은 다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평화로운 삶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아, 다행이다, 잘됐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이걸, 어, 사람들이 기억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대적들이 자신들을 죽이려고 했던 이 순간들, 이런 날들을 기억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이 은혜 그리고 그 인도하심을, 어, 대대로 지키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이십일 절 보면요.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규례를 세웠어. 이게 뭐냐면 명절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 공휴일처럼 이렇게 국가 지정 휴일을 만든 거죠. 어, 언제냐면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달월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참 성경에 나오는 이 달력이 우리랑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어려운 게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는 달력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는 종교 달력이 있고요. 하나는 일반 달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종교 달력은, 종교 달력이, 종교 달력과 이런 일반 달력이 구조가 다르냐? 아니, 그렇진 않아요. 구조가 다른 것이 아니라 언제, 언제 시작하느냐, 그 언제 그 새해 첫날로 계산하느냐에 따라서, 어, 달라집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새해 첫, 첫 달로 기억하는 건 홍해를, 어, 그 애굽을 탈출하는 그때인 거거든요. 그게 오늘날로 말하면 삼, 사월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로부터 종교 달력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음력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죠. 어, 그래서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이런 특별한 의미를 가진 달력이 있는데, 그 달력, 종교 달력의 열두 번째 달, 그게 뭐냐면 아달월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십이월 십삼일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십이월 십삼일이라는 게 우리로 치면, 지금 날짜로 치면 십이월 십삼일이 아니라, 어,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이 아달월은 오늘날로 말하면 이월에서 삼월에 해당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달월, 아달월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로는 이월, 삼월인 거고, 이 사람들이 지키는 종교 달력으로는 십이월 달이 되는 거죠.
어, 제가, 제가 생일을 음력으로 쓰거든요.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되게 헷갈려 하는 거예요. 어, 음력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아, 그때가 되면 어, 축하합니다 라고 했는데 어, 저런 생일이 아닌데요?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종교력하고 양력의 이런 날짜가 맞지 않는 일 때문에 헷갈리긴 하지만 여기 우리는 지금 구약 성경을 읽고 있으니까 그냥 아달월은 십이월 달이라고 생각하시고 십이월 십삼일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월 달 아달월, 아달월에 오늘날로 말하면 양력으로 하면 이월, 삼월에 이, 이런 불이, 부름, 부림절에 관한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날을 지키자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럼 부림절은 뭘 하느냐? 어, 어떤 날이냐? 이십이 절에 이날, 아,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지키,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날이 어떤 날이라는 거예요? 평안함을 얻었어요. 어디로부터? 대적으로부터. 대적으로부터 평안함을 얻은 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된 날, 애통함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된 날이 바로 이 부림절이라는 겁니다. 이 부림절이라는 말은요, 제비를 뽑다라는 말의 부르에서 시작된 겁니다. 이 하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다 사람들을 죽이려고 할 때 어느 날짜를 할 건가 해서 제비를 뽑잖아요. 그 제비가 부르라는 말인데 그 부르라는 말로부터 파생되어져서 부림이 나온 거고요. 그 부림을 절기는, 지키는 절기라고 해서 부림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부림절은 어, 오늘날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명절이라고 합니다. 어, 선물을 주고받고 맛있는 것을 나눠 먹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되게 특색 있는, 특색 있는 이 그 부림절만의 풍속이 있는데 굉장히 시끄러운 장난감을 가지고 논다고 그래요. 그 여러분 그거 아시, 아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여기 북 같은 거 달려가지고 따다다다다닥 소리 나는 그 장난감 어릴 때 갖고 놀았잖아요. 이렇게 돌리면은 빠바바박 종 북 치는 것처럼 그런 거 그런 거. 그리고 막 이렇게 흔들면 소리 나는 짝짝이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막 가지고 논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시끄럽게 하는 거예요. 시끄럽게 하면서 비웃고 놀리는 겁니다. 누구를요? 하만을요. 대적을요. 그래서 부림절은 오늘날도 굉장히 시끄럽게 이렇게 지내, 지내고 또 어, 가족들끼리 혹은 친구들끼리 밥을 먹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선물을 나누는 이런 날이 부림절이라고 합니다.
그 부림절을 지키는 이유가 뭐라고요? 여기 보면 어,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을 얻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는 것을, 된 것을 기념하기 위한 날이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분명히 부림절이라는 것이 존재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적을, 대적을 벗어나 평안을, 슬픔이 변하여 기쁨을, 애통이 변하여서 길한 날, 좋은 날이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 매일매일이 부림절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대적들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으르렁거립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고 우리를 상처받게 합니다. 그러한 대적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평안함을 주시는 거예요. 슬프고 정말 애통하는 날들이 변해서 기쁘고 길한 날이 되어지는 것. 우리에게도 이런 부림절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부림절을 얻기 위해서, 우리들의 삶의 부림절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사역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직장 다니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바라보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부림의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열심히 살, 살란 말 아니에요. 열심히 공부하지 말아라, 열심히 직장 다니지 말아라, 뭐 가정을 돌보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런 얘기가 아니라 결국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도 그것이 은혜가 은혜인 줄 모르고 살아가면 은혜라고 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이 절기를 지키라고 신신당부를 해요. 그리고 이십구 절 이하에 보면은 두 번째 편지를 써서 다시 한번 이걸 다 지키게 합니다. 어, 이런 내용들을 알려주고 알려주고 또 후손들에게 알려주고 이렇게 하고요. 모르드개는 나중에 굉장히 큰 영광을 얻는 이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그런 사람이 된단 말이에요. 그 정도 됐으면 에스더가 잘했고 모르드개가 잘했으니까 너희들 나를 기억해, 나를 기념해, 내가 너희들을 구원했어 라고 할 만한데, 오늘 성경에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기억하고 기념하고 그들을 칭송했다고 나오진 않습니다.
그 대신에 주위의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선물을 나누고 그리고 잔치를 베풀며 즐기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에스더서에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저번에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는 그 앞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건지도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으니 너희는 잔치를 베풀고 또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라고 말입니다. 어, 저는 이 에스더서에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아서 성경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봤고요. 책에서 본 거죠. 어, 에스더서를 해석하는 일에 있어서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해석하는 책들도 봤습니다. 어, 우리가 참 받을 수 없는 내용들인데 그분들 일평생 그거 연구해서, 에스더 연구해가지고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에스더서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드러나게 나와 있지는 않으시지만 분명히 우리를 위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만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분명히 하나님이 어디 계셔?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인도해주고 계셔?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일이 수도 없이 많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까? 아니면 재수가 좋은 걸까? 아, 누가 날 도와줬구나. 역시 돈이 있어야 돼. 등등등등등. 굉장히 많은 것들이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돕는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움직이시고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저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재수가 좋아서 돈이 많아서 누군가 날 도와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라고 믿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매일매일이 부림절과 같은 날이 된다라는 것이죠. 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을 누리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애통이, 어, 애통이 변하여, 기쁨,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는 그런 부림절 같은 날들이 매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 또 기도를 하는 일, 어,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에스더서는 이제 이렇게 끝났지만 어, 에스더가 우리에게 준 교훈들을 잊지 말고 내일부터는 빌립보서 시작하거든요. 빌립보서도 참 재미있습니다.
어, 특별히 넘치는 학당 일 학기 때 빌립보서를 공부하신 분들은 아마 빌립보서가 되게 새롭게 다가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부림절이 날마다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을 얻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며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기 때문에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이런 부림절 같은 날이 우리들 삶 가운데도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했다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도우셨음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어, 부림의 기쁨을 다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